해외 주식으로 부자 되는 꿈, 2025년에는 더 쉬워질까요? 양도소득세 제대로 알고 투자해야죠. 3분 안에 핵심만 짚어드립니다. 해외 주식 양도소득세란 해외 주식 팔아서 번 돈에 부과되는 세금인데요. 2025년부터 몇 가지 중요한 변화가 있습니다. 첫째, 증여 후 바로 팔면 세금 폭탄. 2025년부터는 증여받은 주식을 1년 안에 팔면 증여해준 사람의 취득가액 기준으로 세금을 계산합니다. 절세 꼼수, 이제 안 통해요. 둘째, 대주주 기준이 10억 원으로 낮아질 수 있다는 점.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 대주주 기준이 낮아지면 세금 내는 사람이 더 많아질 수 있습니다. 셋째, 만 14세 이상 청소년도 세금 신고해야 합니다. 250만 원 넘게 벌었다면 잊지 말고 꼭 신고하세요. 세금 계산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간단합니다. 판 가격에서 산 가격과 수수료를 빼고 250만 원. 공제 후 22% 세금을 내면 됩니다. 환율 변동도 꼭 고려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. 신고는 매년 5월에 홈택스에서 증권사에서 받은 자료 첨부하고 꼼꼼하게 작성하면 끝. 절세 꿀팁도 알아둬야겠죠? 첫째, 손실난 주식과 이익 난 주식을 잘 따져서 세금을 줄이세요. 둘째, 250만 원 공제 혜택을 최대한 활용하세요. 셋째, 가족에게 증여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단, 2025년부터는 1년 이상 보유해야 절세 효과가 있다는 점 기억하세요. 해외 주식 투자, 세금 때문에 망설여지나요? 미리미리 꼼꼼하게 알아보고 준비하면 걱정 없이 투자할 수 있습니다. 2025년 성공적인 해외 주식 투자로 부자 되세요.